안녕하십니까. 대구 디지털 혁신진흥원 인턴 한윤주입니다. 6개월간의 인턴을 마무리하는 Final Essay Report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Kaggle의 데이터 분석가 dataset을 활용하여 분석한 데이터 분석가가 갖추어야 할 역량에 대해 알아보고, 인턴을 하며 배운 것들 중 더 공부해보고 싶었던 단어 embedding으로 진행한 심화 과제에 대해 설명해 드린 후, 인턴 기간 동안 달성한 성과 그리고 느낀 점으로 발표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Kaggle의 DataScientist 이직 데이터를 활용하여 데이터 분석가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역량을 갖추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활용한 데이터는 데이터 분석가들의 역량에 따른 이직 여부 데이터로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의 직원 수와 같이 제가 고려할 수 없는 변수들도 많았기 때문에 이런 변수들은 제외하고 노란색으로 표시해 놓은 총 6개의 변수 위주로 분석해 보았습니다. 성별, 관련 경험 유무, 대학 등록 변수들로 그려본 파이 차트입니다. 데이터 분석가들은 거의 대부분이 남성이었고 관련 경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72%로 3분의 2 이상이 데이터 분석을 해본 경험이 있었습니다. 또한 현재 대학을 등록하지 않은 상태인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다음은 교육 수준, 전공, 경력 변수들로 그려본 막대 그래프입니다. 교육 수준의 경우 학사 학위를 딴 사람들이 대부분이었고 석사와 박사 학위를 딴 사람도 꽤 있었습니다. 전공은 STEM인 사람이 가장 많았고 경력자들이 대부분이었으며 그중 경력이 20년 이상인 사람들이 가장 많았습니다. 6개의 변수 중 현재 제가 노력하여 역량을 키워나갈 수 있는 변수는 관련 경험 유무, 교육 수준, 경력 총 3가지입니다. 대구 디지털 혁신진흥원에서 인턴을 하기 전에는 제 스스로 당당하게 데이터 분석을 해봤다고 말할 수 있을 만한 경험이 없었는데요. 6개월 인턴 기간 동안 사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또 여러 공모전 및 경진대회에 나가며 관련 경험을 많이 채워나갈 수 있었습니다. 인턴이 끝난 후 데이터 분석가로서의 역량을 키워나가기 위해 앞으로 제가 할 수 있는 선택은 데이터 분석 직무로 입사하여 경력 쌓기, 그리고 교육 수준을 높이기 위해 대학원에 진학하여 석사 또는 박사학위 따기 두 가지인데요. 인턴을 하며 팀원들과 주어진 프로젝트를 하나씩 해나가는 과정에서 느낀 성취감이 너무 좋았기 때문에 저는 학교에 복학해 막 학기를 다니며 인턴을 하면서 쌓은 경험들을 기반으로 데이터 분석 직무로 입사하기 위한 취업 준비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인턴 기간 동안 여러 프로젝트와 공모전에 참여하며 다양한 분석 기법들을 접할 수 있었습니다. 그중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북구청 구내식당 식수인원 예측 모델 개발 시 활용했던 word embedding 기법입니다. 재료 군집 변수를 생성하기 위해 문자로 되어 있는 메뉴별 재료 데이터들을 숫자 벡터로 변환하는 단어 embedding 과정을 거쳤는데요. 단어 embedding이 무엇인지, 어떤 기법들이 있는지, 특히 프로젝트 진행 시 사용한 word2vec은 어떤 과정으로 학습되는지가 궁금했고, 이에 대해 더 자세히 공부해보고 싶어 단어 embedding을 주제로 한 심화학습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러면 제가 단어 embedding을 주제로 한 심화 과제에 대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연어 처리 시스템들은 언어인 문자열을 입력으로 받고 문자열을 출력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기 때문에 문자를 숫자로, 더 나아가 숫자를 다시 문자로 바꾸는 방법이 필요한데요. 이때 사용하는 기법이 단어 embedding, 즉 word embedding입니다. 단어 embedding은 문자를 숫자들의 배열인 벡터로 변환하는 방법으로 학습 데이터에 존재하는 단어들을 수집하여 단어집을 생성하고 등장 빈도순으로 순열, 즉 정수 인덱스를 부여한 다음에 이 순열을 벡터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때 이 순열을 벡터로 변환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중 가장 간단한 방법은 one-hot encoding입니다. One-hot encoding은 단어집과 동일한 크기의 벡터 값을 각 단어의 순열에 해당하는 위치만 1, 나머지는 0으로 채우는 방식입니다. 예를 들어 사과, 딸기, 바나나, 배 4개의 단어로 이루어진 단어집이 있을 때 사과는 사과에 해당하는 첫 번째 인덱스만 1, 나머지는 0으로 채워 1,0,0,0이 되고 바나나는 바나나에 해당하는 세 번째 인덱스만 1, 나머지는 0으로 채워 0,0,1,0이 됩니다. One-hot 벡터는 해당하는 인덱스를 제외하고는 모두 0으로 채워지기 때문에 값 대부분이 0으로 표현되는 희소 벡터입니다. 실제 자연어 처리에서는 수십만, 수백만 개가 넘는 단어를 표현하므로 one-hot encoding 시 단어 벡터의 크기가 너무 크고 값이 희소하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또한 단순히 어떤 단어를 나타내는지만 알려줄 수 있고 벡터 값 자체로는 단어의 의미나 특성을 전혀 표현할 수 없습니다. 이러한 한계점을 보완하기 위해 벡터의 크기가 작으면서도 단어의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이 생겼는데요. 이 방법들은 크게 카운트 기반 방법과 예측 방법 두 가지로 나뉩니다. 카운트 기반 방법과 예측 방법은 비슷한 위치에 나오는 단어는 비슷한 의미를 가진다는 분포 가설을 기반으로 합니다. 카운트 기반 방법은 특정 문맥 안에서 단어들이 동시에 등장하는 횟수를 직접 세는 방법이고, 예측 방법은 신경망 등을 통해 문맥의 단어들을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자면 카운트 기반 방법은 동시 등장 횟수를 하나의 행렬로 나타내고 그 행렬을 수치화해서 단어 벡터로 만드는 방법으로 잠재의미 분석, 특이값 분해 등이 있습니다. 예측 방법은 신경망 구조 혹은 어떤 모델을 사용해 특정 문맥에서 어떤 단어가 나올지를 예측하면서 단어를 벡터로 만드는 방식으로 word2vec 등이 있습니다. 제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사용한 단어 embedding 기법이 바로 이 word2vec으로 이 방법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Word2vec은 가장 대표적인 단어 embedding 모델로 CBOW와 skip-gram 두 가지 모델로 나뉩니다. 전통적인 의미의 언어 모델링은 이전 단어들을 바탕으로 다음 단어를 예측하여 그 후에 등장하는 단어들의 의존 관계를 반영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이 word2vec의 경우에는 언어의 문맥이 양방향 의존성을 가진다는 사실을 잘 활용하였습니다. CBOW와 skip-gram 이 두 모델은 서로 반대되는 개념으로 먼저 CBOW는 어떤 단어를 문맥 안의 주변 단어들을 통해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특정 단어를 중심으로 이전 n개의 단어와 이후 n개의 단어가 주어졌을 때 이 중심 단어를 예측하는 기법이죠. Skip-gram은 어떤 단어를 가지고 특정 문맥 안의 주변 단어들을 예측하는 방법입니다. CBOW와 반대로 중심 단어가 주어지면 이전 n개의 단어와 이후 n개의 단어를 예측하죠. 나는 냉장고에서 음식을 꺼내서 먹었다 라는 문장을 예시로 들었을 때 CBOW는 나는, 냉장고에서, 꺼내서, 먹었다 이 4개의 단어로 하나의 빈칸을 예측하고 skip-gram에서는 음식을 이 하나의 단어로 주변의 나머지 4개의 단어들을 예측합니다. 앞의 두 word2vec 모델 중 대부분의 상황에서 더 좋은 성능을 보이는 skip-gram의 학습 과정에 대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학습 dataset 생성입니다. 학습 dataset을 생성하기에 앞서 중심 단어의 앞뒤 단어를 몇 개나 활용할지 범위를 결정해야 하는데요. 이때 이 범위를 window라고 합니다. Skip-gram에서는 window를 옆으로 한 단어씩 움직여 중심 단어와 주변 단어의 세트를 변경하며 만드는 방식으로 학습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The fat cat sat on the table 이라는 문장이 있을 때 window를 2로 설정하였다면 중심 단어를 cat으로 두면 cat의 앞에 단어 2개, the와 fat, 뒤에 단어 2개, sat과 on 이렇게 4개의 단어가 주변 단어가 됩니다. 또 중심 단어를 sat으로 두면 앞의 단어 2개, fat과 cat, 뒤에 단어 2개, on과 the 이렇게 4개의 단어가 주변 단어가 됩니다. 이렇게 중심 단어와 주변 단어의 세트를 변경하며 학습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왼쪽의 그림은 skip-gram 모델의 인공신경망 모형을 도식화한 그림입니다. 중심 단어의 one-hot 벡터를 입력하면 이렇게 주변 단어를 예측한 벡터가 출력됩니다. 은닉층의 크기를 n, 단어 집합의 크기를 v라고 할 때 입력층과 은닉층 사이의 가중치 행렬 W의 크기는 v 곱하기 n, 그리고 은닉층과 출력층 사이의 가중치 행렬 W'의 크기는 n 곱하기 v입니다. 이 두 가중치 행렬은 전치관계가 아닌 서로 다른 행렬이며 인공신경망 학습 전에는 이 두 행렬 모두 랜덤한 값입니다. Skip-gram 모델의 학습 과정입니다. 먼저 중심 단어를 단어 집합의 크기를 갖는 one-hot 벡터로 만들어 입력층에 넣습니다. 그 후 인풋 값에 가중치 행렬 W를 곱하여 은닉층의 크기와 같은 n차원의 embedding 벡터를 얻고요. 여기에서 얻은 embedding 벡터에 가중치 행렬 W'을 곱하여 단어 집합의 크기와 같은 벡터를 얻습니다. 앞에서 얻은 단어 집합의 크기와 같은 벡터에 softmax 함수를 취하여 0에서 1 사이의 실수값을 갖는 균등한 확률로 나타낸 벡터 y hat을 얻고요. Cross entropy를 사용하여 y hat과 주변 단어별 one-hot 벡터와의 오차를 측정해줍니다. 이때의 오차가 최소가 되도록 두 가중치 행렬 W와 W'을 학습시키는데요. 역전파를 수행하여 두 가중치 행렬을 학습하고 모든 단어의 embedding 벡터 값을 업데이트해줍니다. Word2vec과 같은 예측 방법은 카운트 기반 방법으로 만든 단어 벡터보다 단어 간의 유사도를 잘 측정하고요. 서로에게 유의미한 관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embedding 벡터가 window 크기 내에서만 주변 단어를 고려하기 때문에 말뭉치의 전체적인 통계 정보를 반영하지는 못합니다. 이러한 Word2vec의 단점을 개선한 모델이 바로 GloVe입니다. 이 모델은 카운트 기반 방법과 예측 방법을 결합한 것으로 단어 간 동시 발생 빈도의 비율이 벡터 공간상 차이로 나타나도록 단어 embedding을 수행합니다. 이렇게 one-hot embedding 기법의 한계점을 개선하여 벡터의 크기가 작으면서도 단어의 의미를 표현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방법들 모두 다의어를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는 공통적인 한계점이 있습니다. 사과가 맛있다에서의 사과는 먹는 사과, 실수에 대해 사과하였다에서의 사과는 자신이 잘못을 인정하고 용서를 빌다의 의미의 사과로 서로 다른 의미인데요. 단어 단위 embedding에서는 모두 동일한 벡터로 표현하게 됩니다. 따라서 이 한계점을 개선하기 위해 문장 또는 그 이상의 수준에서 embedding을 수행하고 그 결과로 각 단어마다 또는 전체 입력에 대해 벡터를 만들어내는 문장 단위의 embedding 기법이 요구되었습니다. 현재 공개된 기법들에는 ELMo, BERT 등이 있으며 이 기법들에 대해서도 추후 개인적으로 공부해 볼 계획입니다.
6개월의 인턴 기간 동안 대구광역시 북구청 구내식당 식수인원 예측 서비스 개발을 주제로 한 사내 프로젝트에 참여해 대구광역시 북구청에서 제공받은 데이터를 활용하여 구내식당 식수인원 예측 모델을 개발하였고 직접 웹페이지까지 구현하였습니다. 인턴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진행한 분석이었기에 어려움도 많았지만 그만큼 성취감도 컸던 프로젝트였습니다. 또한 함께 일하는 인턴들과 함께 다양한 공모전과 경진대회에도 참여하였습니다. 열심히 참여한 결과 인턴 기간 동안 총 8번의 수상을 하였고 처음에 인턴하기 전에 공모전에 참여해 상 하나라도 받아보자는 저희 목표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대구 디지털 혁신진흥원에서 인턴을 하며 좋은 분들과 함께하여 정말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었고 스스로도 많이 발전할 수 있었습니다. 도움을 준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저희 최종 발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